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던생양저 찍먹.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블러드 메이지입니다. Let's go. <laughs> 자, 블러드 메이지의 특징, 직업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은 피를 흡수하여 힘의 근원으로 활용하는 마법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부분의 남법사 같은 경우에는 어비스라는 히, 곳에서 뭐 힘을 빌려서 마력으로 사용하는 뭐 그런 듯한 느낌인데, 이 아이는 상대방의 피를 이렇게 흡수해서 어, 여피를 스킬로 활용하는 어, 이런 식의 어, 전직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엠피 대신 여기 보시면 혈기라는 걸로 어, 대체하고, 혈기를 다 쓸 경우에는 에이치피를 쓰고 막 이런 식으로 또 특이하게 넘어가겠죠. 버프도, 버프는 그래도 이걸 쓰네. <laughs> 엠피를 쓰네. <laughs> 그래도 거의 필요가 없어요, 엠피가. 어. 자, 그렇게, 어, 직업 소개. 아, 그리고 근접, 물리 근접 캐릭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창이, 어, 창을 아마 추천할 건데, 아, 그건 나중에 사용, 어, 추천 장비 사고, 어, 어쨌든 이렇게 근접으로, 어, 싸우는, 어, 전직 되겠습니다. 뭔가 뒤에 무기가 없으니까 어색하죠? 마, 마법, 남마법사가. 어. <laughs> 자, 그럼 추천 장비, 이제 추천 장비. 에, 장비로는 방어구에는 가죽을 끼고, 어, 이걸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을라나? 피로적신 가죽 mastery. 어, 어쨌든 가죽을 끼고, 무기는 창입니다. mastery가 딱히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일단 mastery가 딱히 없죠. 어비스 뭐 이건 됐고, 블러드 없어요. 어, 없죠? 블러드 없어요. 어. 근데 왜 창이냐? 제일 높잖아요. 앞댐이 물리 데미지고 앞댐이 높은 무기를 껴야 된다 하면 창밖에 없어요. 어. 봉도 있긴 한데 봉이 그렇게까지 창, 창만큼 뭔가 대신 해줄 그럴 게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법사? 일단 에픽으로, 어, 에픽도가 몇지? 어, <laughs> 이렇게 보면 되겠다. 어, 거의 백 이상이 차이 나버리니까 강화하고, 강화를 진짜 무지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어, 뛰어넘기 힘들겠죠. 어. 예, 그렇게 됐습니다. 창을, 어, 주로 낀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됐고, 사용 스탯, 스탯은 힘 쓰고 물리 크리티컬, 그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어. 퍼센트 데미지 쓰기 때문에. 어, 퍼센트 데미지가 아니었으면 창 쓰면 됐지. 어, 독립공격이었으면 더 빠른데. 어, 그렇지. <laughs> 이렇게 물리공격 쓰면 됩니다. 자, 빠른 스킬 리뷰 한번 봅시다. 스킬 리뷰. 여기서부터 보는 게 낫겠죠. 릴리악.
릴리악은 이게, 어, 각 진각하면 바뀝니다. 이렇게 범위적으로 날려버려요. 원래 한, 이 여러 마리가 있다 그러면 제일 앞에 있는 한 애한테만 딱 때리는데 이렇게 범위적으로 다다닥 때려서 원래도 좋았어요. 그래서 마스터를 많이 하는데, 어, 기본기에서 상당히 좋죠. 쿨타임 거의 끝날 때까지 계속 때리고, 어, 상당히 좋은데 이제 이렇게 범위적으로 때리는, 어, 진각성 이후로 이렇게 됐고, 블러드 이거 봐지. 대상으로부터 혈액을 흡수해 어비스에 반응시킴으로써 새로운 힘의 근원인 혈기를 생성한다. 그러니까 혈기를 흡수하는 스킬, 혈기를 쓰는 스킬 이렇게 나눠져서 흡수하는 스킬도 흡수를 하고 소모하는 스킬로 하면은 소모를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요 혈기가 꽉 차 있을 때 블러드 요 버프가 생기거든요. 이 블러드 버프가 여기 이걸 보면 되겠다. 어, 꽉 찼을 때 뭐 아마 저 혈기 소모 감소가 되고, 아, 이다 저 저 저 저 무기 공격력이 아마 올라갈 겁니다. 어, 나갔다 들어볼까 잠깐. 아, 이, 이 부분은 조금 자세히 봐야 돼요. 예, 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블러드가. 다시 네. 예, 예. 흡수 상태일 때 뭐 혈기 소모 감소, 쿨타임 감소율이 있고, 꽉 차면은 어, 아, 혈기 흡수 상태 시 소부계 스킬 보너스가 쿨타임 줄어들고 어, 혈기 소모 감소가 된. 어쨌든 꽉 차면은 저 물리 무기 공격력이 저 됐고, 쓰면은 어, 어, 일 분 동안 그게 남네. 꽉 채우면 되네, 그냥 그 상태에서. 음, 꽉 채우면은 지속시켰다가 사라지고 다시. 근데 이렇게 점점 사라졌다가 다시 생기는데 그럼 흡수 상태 시 저게 되는 건가? 아, 저기 사라지지 않으니까 뭐가 알 수가 없네. 이 부분이 사라지지 않으니까. 어. 어쨌든 고양 상태가 꽉 찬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혈기 부족 시, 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혈기를 십 퍼센트 쓰는데 이거 오 퍼센트 쓴다는 말이겠죠. 어, 어쨌든 혈기가 없으면 피가 깎이니까 혈기 관리는 확실하게 하도록 합시다. 자, 블러드혼. 블러드혼 그냥 뭐, 어, 공격력 올라가는 거. 음. 아, 나 블러드윅 앞으로 싹 날아가는 거. 날아가다 보다 그냥 질주죠. <laughs> 자, 다음 Creeping. Creeping 같은 경우 이 아이는 텔레포트를 못 씁니다. 텔레포트 대신 creeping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앞에 몬스터가 있을 경우 몬스터 뒤로, 어,
어딜 보는 거냐? 어딜 보는 거냐?
몬스터 뒤로 이런 식으로 가고. 근데 이게 아까운 거는 위쪽으로 올라갈 수가 없다는 거, 위아래로 이동이 안 되는 거. 예, 살짝 아쉽죠, 그 부분이. 자, 데드 핸즈는 평타가 바뀝니다. 그리고 한 대 때릴 때마다 혈기를 흡수하죠. 이렇게 쓰면은 음, 이렇게 혈기를 흡수하면서 예, 때립니다. 자, 다음은 뭐 점프너 음, 바뀌죠. 자, 다음은 Offering. Offering은 이거는 혈기를 흡, 소모하는 스킬입니다. 찍고, 자, 빠르게 누르면 빠르게 내던지죠. 이런 식으로 약간의 잠깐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 음, 좋아요. 자, 릴로이. 릴로이는 앞에 박쥐 회오리를 만듭니다. 이건 박쥐를 던진다면은 박쥐로 회오리를 만들어서 어, 지속적으로 때려주는. 역시 이거는 흡수 스킬입니다. 스킬을 보면 B라고 적혀있는 거 있거든요. 이게 흡수계의 스킬이에요. 대부분, 전부. 예. 하지만 하면서 계속 말씀드릴게요. 어. 자, 다음 시카리. 시카리 앞으로. 어, 이거는 소모계 스킬. 음. 쓸 때, 어, 본인 뒤쪽으로 하면은 뒤쪽으로 이렇게, 그냥 쓰면 앞으로 차차차. 그래서 Bloodbound, 이거는 스킬, 아, 버프죠. 예, 공격력 올려주는, 뭐 다른 건 딱, 딱히 안 올려주는 심플한 버프입니다. 다음 헬베루즈. 헬베루즈는 어, 흡수 스킬입니다. 흡수, 대부분의 흡수 스킬이 이런 식의 뭔가 설치형, 잡기형 이런 게 많죠. 어, 묻히기형 이런 식의. 어. 이거는 홀딩을 해주는, 어, 아주 간단한. 어, 밑으로 누르면서 하면은, 어, 바로 앞으로다가 이렇게 잡아주죠. 그냥 쓰면 날 멀리 날아가고, 밑으로 하면서 하면은 바로 앞에 잡고. 예. 그 다음 팽! 이거는 소모형 스킬. 빵! 얌. <laughs> 예. 이게 아마 또 진각성으로 바뀐 걸로 아는데, 흡수 중에 상대가 있으면은 어, 조준을 해서 어, 좀 더 넓게 꽝 무는 듯한, 어, 조금 작죠? 키보다 살짝 큰 정도? 근데 이렇게 하면은 키에 두 개 정도? 어. <laughs> 키로 <laughs> 범위를 따져버려. <laughs> 어, 그 다음 Torment. 이거는 제가 딱 들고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소모계 스킬. 네, 범위적으로 파파파팍 때려주는 스킬이죠.
자, 다, 소울 스틸. 소울 스틸은 어, 점점 중앙으로 모아주는, 이게 흡수까지 해주죠. 어, 중앙으로 모아줍니다. 근데 이게 또 슈퍼 아머라던가 홀딩 불가라던가 할 때는 이렇게 모아주는 기능은 뭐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비격적 효과 슈퍼 아머 어. 보시면은 어, 슈퍼 아머는 끌려오지가 않죠. 지가 걸어서 오죠. <laughs> 제가 여기 있으니까. 어. 자, 다음 Corruption. Corruption은 앞에 있는 애한테 꽝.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 살짝 작게 느껴지게 막 하던데. 뭘까? 잡기 불가 대상한테 그러나? 자, 자, 그럼 잡기 불가 대상도 하나 소환합시다. 잡기 불가한테. 아, 잡기 불가한테 해야지 뭔가 큰 이펙트가 없고, 잡기 가능한 애한테 하면은, 아유, 나봐. 잡기 가능한 애한테 하면 이렇게 뭔가, 어, 이런 식으로 범위가 달라지진 않겠지. 뭐 잡기, 잡은 애랑 흡혈, 뭐 주변 애랑 데미지는 같아요. 잡기 불가한테도. 어. 아, 그리고 이거는 소모개인 동시에 흡혈도 해줍니다. 그래서 상당히 쓰시면은 사십 퍼센트 쓰는데 흡수를 빡 해버리죠. 어. 흡수를 육십으로 해줘. 육십 퍼센트나. 어. 그러니까 딴 스킬을 쓰고 이걸 써도 꽉 채워준다. <laughs> 자, 다음 각성! 일 차 각성. 스킬 올려주는, 어, 공격력 올려주는 그런 듯한 스킬. 자, 다음 체페슈. 체페슈는 헛! 넓은 범위에, 어, 범위를 쫙 펼치고 피로된 꼬챙이를 다다다다다다. 이야. 다음 럼블독. 럼블독은, 어, 이것도 설치형, 그러니까 흡수계겠죠. 흡수계. 이것도 중앙으로 살짝 모아주는 듯한 그런 게 있지만은 슈퍼아머한테는 의미 없다. 잡기 불가나 홀딩, 어, 불가한 야한테는 그냥 때려주는 스킬로 보시면 되겠죠. 어. 근데 또 은근히 빨라갖고 설치형이면 동시에 빠르게 때려갖고 풀타 때리기는 은근히 쉬워요. 바바박 움직이지 않은 이상 애들이. 어. 자, 다음은 머로더겠지. 머로더. 심플하게 앞으로 사삭사삭 움직여서 팡팡 때려주는 스킬. 밑으로 누르면은 제자리에서, 어. 위로 누르면 좀 더 멀리 갈라나?
앞으로 눌러야 되나? <laughs> 어쨌든 이런 식의, 어, 있습니다. 자, 다음 이 차 각성 True Blood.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차 각성 이후에, 어, 혈기가 꽉 차 있을 때 혈기를 흡수하면은 피가 찹니다. 어, 내 피를 어떻게 깎을 순 없나? 아, 됐다. 내 피가 이렇게 깎여있다. 어, 이런 식의, 어, 혈기를 흡수할 때 저는 다시 이런 식의 피를 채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막, 막, 막 채우진 않아서 그런데 이게 또 은근히 쏠쏠해가지고 그래서 이 아이 별명이 모기입니다. <laughs> 모기. <laughs> 그럴듯해. 어, 피를 쪽쪽 빨아먹어서 생명 연장을 하는. 에헴, 짜다. 팬텀 메일. 이거는 앞에 늑대 머리를 사용해서 호로로로로로로 호로록 짭짭. 이거는 슈퍼아머까지 잡아줍니다. 어. 호로록 짭짭 호로록 짭짭 하다가 막판에 꽝. 자, 다음 Fatality. 음, 앞에 있는 몬스터들 모아서 꽝. 혈기를 은근히 많이 써버려요. 이것도 아마 슈퍼아머까지는 모아줄 겁니다. 어. 근데 이 모아주는 기능이 살짝 아플 수도 있는데 이 모을 때 뭔가 <laughs> 경직이 없어버리거든요. 어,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음 각성기, 이 차 각성기 블러드 스트림. 어, 상당히 간단한, 뭔가 화려하면서 간단하게 때리죠. 연타를 빠르게 홀도도도도도도도도도 때리다가 막판에 크게 한번 꽝 때려줘요. 나 이런 식의 스킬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아예 한번 꽝 때리고 꽝 때리고 다단히 탈 거면 데미지 주다가, 음, 데미지 주다가 마지막에 크게 한번 꽝 때리는 듯한 이런 식의 스킬이 좋아요. 자, 다음 진각성 블러드비스. 이거는 처음에 봤듯이 릴리악 그리고 팽의, 어, 효과를 바꿔주죠. 특히 릴리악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팽도 꽤 많이 쓰는데 이 혈기를 흡수하고 있는 애한테는 더 넓게, 어, 때리는 것도 상당히 좋아지고, 어, 그리고 추격도 되고, 그래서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저는 릴리악으로 싹 맞춰주고 팽으로 꽝. 어, 그냥도 꽤 괜찮았는데, 어, 아유. 릴리악으로 싹 흡수주고 꽝.
예, 나쁘지 않더라고요. 쓰다 보니까. 아, 다, 다음 블러드 스틴저. 이건 간단하게 한번 싹 긁어줍니다. 어. 와, 근데 칠십 퍼센트 났어? 혈기를? 혈기 관리 진짜 똑바로 해야겠다. 호-, 여, 레벨 높은 스킬 쓰려면. 어. 아, 피타기. <laughs> 어, 진짜 혈기 관리 똑바로 해야 된다. 자, 다음 익스터미니티 페리시 갑니다. 아, 멋은 있다. 뱀파이어 흡혈귀 모티브라 그러지. 근데 흡혈귀가 적일 때는 정말 무섭고 징그러운데 같은 편일 땐 진짜 멋있잖아요. 뭔가 이상하게. <laughs> 그런 느낌이야. 응. 아이, 비켜봐. 그 웃음소리. <laughs> 자, 일단 이렇게 스킬 리뷰 빠르게 봤습니다. 또 아직은, 어, 잠깐 나가서 캐릭터 창 한번 볼게요. 보시다시피 아직 건너 쪽까지 못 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 <laughs> 아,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디멘션 워커까지는, 어, 기갱이나 돌 건데, 디멘션 워커까지 제가 이까지 발전을 못했다. 음. 그러면 그냥 바로 얘부터 키워가지고 얘는 백십부터, 어, 도는 곳으로 가도록 할게요. 에, 일단은 오늘은, 음, 여기, 아, 여기란다. 기갱. <laughs> 이쪽으로, 아, 그렇지. 자, 그러면 기갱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기갱이 딱 들어올 때는 뒤에 창이 사라지죠. 어, 그것이 참 볼 포인트. 어. 이 아이는 스킬 찍다 보면은 기본기 쪽에 상당히 튼튼하게 찍히거든요. 어. 보시면은 찍을 거 다 찍었는데도 기본기를 참 튼실하게 찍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특히 릴리악이나 릴로이 이런 부분을 조금 신경 써서 많이 찍어야 돼요. 어. 쿨타임도 짧고 혈기 흡수도 잘 해주니까, 어. 상당하죠.
그래서 하면서, 응. 아유, 잘못 썼다. 혈기 흡수하면서 탁탁탁 때려주면은 혈기는 관리하기가 참 쉬워지겠죠. 응. 이렇게 큰 데에서, 응. 이런 아이한테 한 번씩 크게 써줘야 되니까. 어. 잡몹한테는 최대한 혈기를 아끼면서, 어. 어, 잡몹한테는 최대한 아끼면서 네임드한테 혈기를 좀 써주는 듯한 느낌으로다가, 어. 기본기가 참 튼실튼실하니까, 어, 잡몹 잡는 것도 어렵지 않죠. 그리고 기본기 자체가 또 살짝 모아주는 잡몹 파트는 상당히 좋죠. 저 모아주고 경직 주고 막 모아주고 뭐 떼어주고 이런 식의, 어, 거의 콤보죠. 이 네 개가 <laughs> 쓸 때 같이 써라 라는 느낌. <laughs>
당신을 막는 게
자, 다음 역시 보스는 뭐 한번 깔아주고, 아이고, 야 뭐냐, 펜탄배 했을 때 좀 조심해야겠다. 아, 뭐야 뭐야, 왜 안 맞아 이 자식? 뭐야, 에이, 이건 아니다. <laughs> 이걸로 착.
기어다니는 것.
음, 이런 식의 기약이 딱이나 여기 돌라는 거 아니에요. 갱도나 이런 식의 돌 수 있다. 잡몹 파티는 최대한, 아 근데 이번 잡몹들이 상당히 좀 <laughs> 어려운 애들, 어, 백십 던전의 잡몹들도 상당히 어려운 애들이 많아가지고 뭐 쿨타임 다 되면 지가 자폭한다던가 경직이 없는 애라던가, 어, 갑자기 맞고 있는데 자폭한다던가 쿨타임 다 됐다고 <laughs> 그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상당히 힘들긴 한데, 어쨌든 잡몹은 이런 식의, 어, 요 콤보 릴리악, 릴로이, 히카리, 팽 콤보 쫙 써줘서 잡몹들을 싹 모아오면서 때리다가 없애주고, 어, 그 뭐냐, 땡다테는 좀 센 스킬 빠바박 써주고, 그런 식으로 쓰면 아마 혈기 관리가 될 겁니다. 그렇다고, 아, 그러면 이, 그래서 이거 블러드 스탠저라던가 이거까지 괜찮아요. 요 뭐냐, 페이탈리티 <laughs> 이 혈기 흡수 육십 퍼센트야. 이거는 다른 거 다 사십 퍼센트인데 많아도, 어요, 어, 이거 오십, 흡수율이지. 음. 혈기 소모 사십, 얘도 사십, 그리고 얘는 채우기까지 해줘. 근데 얘, 얘네들은 삼십, 이십. <laughs> 얘네들은 <laughs> 아파요, 많이 혈기가. 그러니까 좀 관리를 빡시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clears throat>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